이번에는 비교 연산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비교 연산자는 두 값을 비교하고 true 또는 false를 반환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true 또는 false 값을 가지고 있는 타입은 바로 bool 타입이었죠. 이 연산을 하게 되면은 반드시 true 또는 false가 반환이 된다는 뜻입니다. 콘솔로 출력을 한번 해보면서 할게요. 1과 1을 비교해 볼 거예요. 자, 이렇게 콘솔로 1은 1 그리고 이 1은 1에 대한 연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연히 1과 1은 같은 것이기 때문에 값은 참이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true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밑에다가 1은 2라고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당연히 1과 2는 다르기 때문에 이 값은 거짓이 됩니다. 따라서 밑에 것은 false로 나오겠네요. 값이 다른지에 대한 연산자 느낌표 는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위에 것을 그대로 복사해서 이 앞에를 느낌표로 이렇게 한번 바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중간에 라인 한번 그어주고 출력을 해 볼게요. 1과 1이 서로 같지 않느냐는 거짓이기 때문에 false, 1과 2는 같지 않기 때문에 이 결과는 true가 반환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왼쪽 값이 큰지 오른쪽 값이 큰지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이 부분을 복사를 해서 이렇게 붙여 넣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이 부분은 이렇게, 이렇게 밑에 부분은 반대로. 자, 이렇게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출력물을 보도록 할게요. 자, 좌측에 있는 게 우측에 있는 것보다 큰가요? 아니죠. 같기 때문에 false가 반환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좌측에 있는 게 우측에 있는 것보다 큰가요? 아니, 오히려 작죠? 그렇기 때문에 거짓, false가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밑에도 마찬가지로 같은 값을 비교하는 거기 때문에, 자, 이 밑에도 같은 값이기 때문에 큰 값이 아니죠? false. 그리고 1보다 2가 크기 때문에 true가 반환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크거나 같은지 작거나 같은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그대로 다시 밑에다 복사해서, 자, 이 뒤에다가 는, 항상 크거나 같은가 작거나 같은가는 는 표시가 뒤쪽에 와야 됩니다. 이렇게 다시 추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출력을 해보면은 이번에는 1과 1은 같기도 하기 때문에 여기에 는에 해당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true. 자, 이것은 1이 같지도 않고 크지도 않기 때문에 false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고 1과 1은 서로 같기 때문에 같은 것은 true. 자, 그리고 1보다 2가 크기 때문에 true 값이 반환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literal 값들을 비교를 했는데요. 이것을 변수에다가 담아서 작성을 해도 똑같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1의 값을 모두 A로 변경을 하고, 자, 위에까지 변했네요. 자, 그 다음에 2의 값을 모두 B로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출력을 해보면은 모두 값이 제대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변수를 할당해줘서 비교 연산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변수를 할당하고 비교 연산도 가능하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이러한 비교 연산은 숫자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자, A가 문자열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B도 문자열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안녕이라는 문자를 같이 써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도 안녕 이렇게 추가를 해볼게요. 자, A와 B가 같은지를 비교 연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당연히 true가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만약 안녕 Z라고 이렇게 하면은 false가 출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숫자뿐만 아니라 문자나 다른 타입들의 비교 연산도 가능합니다. 자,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